안녕하세요, 리뷰뎃입니다. 오늘은 블로그 글을 작성을 할 때 이탈률을 최대한 줄여주는 블로그 글 작성하는 글쓰기 방법, 이거를 한번 얘기 드리면서, 이 내용은 블로그가 검색 엔진에 조회가 되는 확률을 좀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. 자, 우선 글을 작성을 하려다 보면은 작은 주제의 내용들로 시작을 하기도 하지만 큰 주제를 가지고 분류를, 작은 주제를 분류를 해서 글을 쓰는 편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마다 기준이 틀린데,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소주제를 다루다가 대주제가 되는 편인데, 어떤 분들은 대주제, 큰 주제를 하나를 정해놓고 그 내부에 있는 소주제들을 하나씩 따주고 만드시던지, 아니면 큰 내용의 큰 내용의 글을 진짜 장편의 글을 써버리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너무 큰 주제의 글을 한 개로 만들면 단점이 하나 있죠. 네이버나 다음이나 구글에서 이 글을 조회를 시킬 때 그 큰 주제에 대한 제목 하나 가지고서 모든 걸 판단해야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검색량이 내용에 따라오지를 못하는 거죠. 그렇게, 그리고 이 글 자체가 너무 길다 보니까 읽다가 지친 사람이 필요한 부분만 찾아보기만 하고 이탈을 해버려요. 그러면 이탈률 자체도 더 높아질 수가 있는 거고요. 자, 그래서 저는 요런 방법을 이용을 하고 있어요. 우선 저 같은 경우에 소주제 먼저 작성을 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요 소주제부터 작성을 하는데, 이 구성은 지금 어떻게 되는 것이냐. 우선 저는 네이버 블로그로 백링크를 만든다고도 했잖아요. 그거는 다른 영상에서 소개를 하고 있는 내용이니까 설명은 안 하고요. 자, 네이버 블로그에다가 애드센스라는 큰 주제를 글을 설명글을 하나를 작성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티스토리 블로그에다가도 애드센스라는 큰 주제를 가지고 하나를 글을 작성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대주제는 애드센스란이라는 주제를 같이 가지고 네이버 블로그와 티스토리 블로그에 작성을 하는데, 이 내용을 유사문서로 등록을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동일한 텍스트를 쓰는 게 아니라 각각의 글은 다르게 다시 작성을 하신다라는 거는 꼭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. 티스토리 블로그에다 하나를 작성을 한 글이 내가 너무 나 잘 쓴 거, 잘 쓴 거 같아. 글을 너무 잘 썼어. 이런 생각이 든다고 해서 그거를 컨트롤 C를 해서 컨트롤 V를 네이버 블로그에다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그렇다고 해서 티스토리 블로그에 작성해 놓은 글을 그대로 보면서 텍스트를 치시는 것도 안 됩니다. 왜 그러냐? 지금은 예전과 다른 게 텍스트가 동일하게 잡혀버리면 유사 문서로 분리가 되면서 저품질화가 올 수 있습니다. 안 오면 좋겠지만 올 수가 있습니다. 그게 기준입니다. 그래서 동일하지 않은 어쨌든 내용이 비슷한 글을 각각의 하나씩을 작성을 하게 되는데, 제가 기준으로 하는 방법은 이 소주제를 다 작성을 한 다음에 대주제를 작성하는 게 맞다라고 봐요. 왜냐하면 안 그러면은 글을 자꾸 수정을 해야 되다 보니까. 그래서 주로 제가 쓰는 방법은 이 대주제 티스토리 블로그만 가지고 예를 들어 볼게요. 애드센스란 이 타이틀은 맨 마지막에 이 글을 써요. 그런데 우선은 요 세 개의 글을 작성을 하면서 역순으로 이렇게 가야 되는 게 맞아요. 왜냐하면 링크를 달아줘야 되기 때문에 각각의 글에. 그래서 이 소주제로 나타내고 있는 애드센스 아래의 소주제로 광고의 유형이 있고, 뭐 광고 삽입 방법이 있고, 광고 세팅 방법, 이렇게 세 가지로 주제를 나눴다고 보면은 이 광고 세팅 방법부터 글을 작성을 하는 거예요. 요 글 하나를 작성하고, 요 글 하나를 작성하고, 그 다음으로 이 글을 작성하고, 그 다음으로 작성을 하는 게 이 대주제 글인 거예요. 자, 그 이유를 다시 설명을 드려볼게요. 자, 이렇게 대주제로 시작되는 글은 글 내용에 애드센스가 어떤 내용이라는 거를 내용 설명을 하는 글을 작성을 할 거예요. 그러면 그 글의 제일 마지막 줄에다가 이 다음으로 넘어갈 소주제, 소주제의 유알엘을 넣어주시는 거예요. 이거를 이 소주제의 유알엘을 혹시라도 이 상단에다 올리시면 안 되는 게, 필요한 상황에 따라 조금 상단에 이 유알엘을 먼저 눌러버리잖아요. 그러면 이 글 내용을 스크롤을 끝까지 안 하게 된다는 거예요. 만약에 이 애드센스가 어떤 내용이라는 설명, 내용 설명을 읽을 필요가 없는 사람들이 요 내용만 필요하다는 게 이 유알엘만 딱 보는 즉시 그 유알엘을 눌러버린다는 거죠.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그게 아닙니다. 스크롤을 끝까지 내린 다음에 제일 글 아래에 있는 이 유알엘을 누르게 해야지만 이 유-, 이탈률이라는 게 책정이 더 유리하게 잡혀요. 그리고 글 내에서 항상 글은 끝까지 읽게 만들어야 돼요. 그래서 항상 링크는 최상단이 아니라 최하단에다 넣고, 넣도록 만드셔야 돼요. 그렇게 해야 이탈률을 무조건이라도 줄일 수가 있습니다. 어쨌든 이 글 하나에 들어와서 외부로 통하는 링크로 넘어가면 이탈률이 생기지만, 이 글 내부에서 티스토리 블로그 하나의 단일 블로그 안에서 링크에 링크를 이어가면서 다른 내 글로만 이동을 한다면 이탈률이 높아지지 않아요. 그리고 그거는 검색 엔진에서 상당히 유리하게 작용을 해요. 자, 그러면 방금 얘기 드렸듯이 광고 유형 링크 유알엘로 넘어가는 거죠. 그러면 이 소주제인 광고의 유형이라는 글에 대해서 또 내용을 보고, 아, 이 내용을 다 봤는데 요게 다음으로 이제 삽입 방법이 궁금해질 테니까 여기다가 삽입 방법 링크 유알엘을 넣어주시면 요렇게 또 넘어가는 거죠. 그러면 광고 유형 이렇게 넘어간 거예요. 이 광고 유형에서 이 삽입 방법으로 넘어갔어요. 그럼 여기서 또 삽입 방법 내용을 읽고, 그러면 또 아래를 보시면 이제 광고 세팅 방법 링크가 또 있어요. 그러면 요걸 또 클릭을 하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겠죠. 이런 식으로 넘어가고 넘어가고 넘어갈 수 있는 링크가 딱 보이도록 하단에다가 만들어 주는 거예요. 그러면 이 링크 만드는 건 실제로 어렵지가 않아요. 가장 쉬운 거잖아요. 그냥 주소 복사해 와가지고 그냥 글에 주소만 넣고서 엔터 딱 치시면 그 글 링크가 딱 바로 생기잖아요. 글에, 글 상에다. 근데 그거를 솔직히 왜 하냐 뭐 이럴 수도 있는데, 이거를 하시면서 글을 자꾸 이어서 보게 만드시는 거예요. 실질적으로 이거를 자, 진짜 잘하시는 분들이 좀 네이버에 좀 은근히 많으세요. 네이버에서는 은근히 많이 봤는데 티스토리에서는 좀 많이 없으세요. 좀 이게 복잡스럽고 귀찮다라는 느낌이 확실히 있기는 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한 칸씩 한 칸씩 넘겨야 되다 보니까 항상 글을 작성을 할 때 요 유알엘을 붙여주셔야 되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작성을 하실 때 단점이 있죠. 반대로 역순으로 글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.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글을 소주제에서도 가장 밑에 단계부터 글을 작성해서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야지 상위 단계의 글을 작성하면서 링크를 만들어 붙이고, 또 상위 단계의 글을 만-, 작성을 하면서 아래 단계의 링크를 만들어 붙이는 거예요. 그러니까 글은 밑에서부터 쓰는 게 링크를 달아주시기가 편리하다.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여기까지 이해가 좀 되셨나요? 한마디로 결론을 지어드리면 사천 자짜리의 큰 주제의 글을 작성을 하고 싶다라고 예를 들어 볼게요. 그러면 이거를 천 자짜리의 작은 소주제로 나누신 글을 네 개로 나누는 거예요. 그러니까 글을 네 개로 나눠버리는 거예요. 한 개의 글로 만들려고 내가 작성, 작정을 했고 주제를 잡았는데 그거를 글을 네 개로 쪼갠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오는 이제 이어지는 게 이탈률만 좀 보완을 할 수 있는 걸까요? 이탈률만 보완하는 게 아닙니다. 자, 각각의 주제별로 제목이 다르게 잡힐 것이고 각각의 주제별로 다른 태그를 작성을 하고 하다 보면 이 검색 엔진에서도 노출에 유리하게 작용을 합니다. 왜냐하면 적재적소에 필요한 검색을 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그 각각의 필요한 소주제의 글들이 각각의 필요한 장소에 노출이 되게 되는 거죠. 그런데 애드센스라는 큰 타이틀만 작성을 해버리면 그 세부적으로 디테일한 내용들은 실질적으로 제목이 각각 붙지 않는다는 이유로 많이 묻혀버리게 돼요. 그러면 아쉽게도 그 좋은 내용들이 아깝게 날아가는 것들이 많아진다는 거죠. 그래서 티스토리 블로그든 네이버 블로그든 검색 엔진에 노출하려면 작은 작은 내용들을 각각의 구성을 잘 하셔가지고 그걸 자꾸 엮어주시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.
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얘기 드렸듯이 소주제를 여러 개 쓰다 보면 대주제를 쓰고 있다고 얘기 드렸잖아요. 이 의도를 하지 않고 썼는데 한번 글이 시작을 하면은 그 큰 내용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하나씩 하나씩 다루게 되더라고요. 그러면 애드센스를 공부를 하다 보면 그 중에서 나오는 많은 지식들 중에서 오늘 배워서 아, 오늘 이거는 확실하다 싶은 내용이 있으면 그날은 그 주제를 가지고 글을 써요. 그리고 내일 또 이렇게 보다 보면 아, 요거는 확실하게 글을 다룰 수 있겠다는 내용이 있으면 그 내용에 대해서 또 글을 써요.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내용이 꽉 차는 거예요. 그러면 그때 애드센스라는 큰 제목에 대해서 애드센스는 이러이러한 내용인데, 자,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내용의 링크를 아래에다가 달아놓았습니다. 필요하신 부분에 대해서 그 링크를 이용해서 가서 보시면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어진다는 거죠. 그렇게 하면 좀 더 보는 사람들한테도 유리하게 제, 어, 유리하게 다른 글로 넘어갈 수도 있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일 차적으로 이 블로그 글 하나에서 이탈을 하는 이탈자들을 한 번 더 잡을 수가 있고요. 그 와중에 또 구독이 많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한다면 조금 더 유리한 방향으로 흘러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너무 크게 주제를 잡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저처럼 소주제를 다루다 보니까 소주제가 많이 모였다 싶을 때 대주제를 하나를 작성을 해서 큰 주제에서 넘어갈 수 있는 링크 정도는 한 번씩 이렇게 유리하게 작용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보시는 그런 방법을 연구해 보시는 것도 상당히 좋다라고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. 하지만 이게 조금은 귀찮은 <laughs> 경향이 확실히 있어요. <laughs> 근데 이게 한번 하다 보면은 조금은 잘 돼요. 은근히 잘 되고 우선 검색 엔진 노출에는 상당히 유리한 편입니다. 자, 오늘 내용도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? 제가 그렇게 엄청난 전문가스러운 얘기를 하는 건 아니지만 좀 티스토리를 아주 초급자 입장에서 저도 바라보고 있고, 저도 솔직히 초급자라고 하면 초급자인데 이거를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공유를 하기 위해서 영상을 항상 작성을 하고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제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네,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한 번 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